자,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에스씨피 뭐였지? 어, 에스씨피 뭐야, 뭐였어, 뭐였어. 제목을 까먹었네. 저 뭐였지? 저 역병의사. 역병의사 게임인데 지금 게임 진행 중이어서 일단 게임 시작되면 올게요. 안녕. 어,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기다렸는데 안 되니까 그냥 다른 게임 할까요? 무슨 게임 할까요? 따로 막 그 딱 해야. 아, 진짜. 아, 괜찮아. 배드워즈 하고 있었는데 자원을 다 잃었지만 괜찮을 거예요. 일단은 배드워즈는 잠시 태워놓고 무슨 게임 갈까요? 아, 아, 이거 약간 삼일구구 시험 뭐야? 어, 뭐야? 사람 한 명 더 들어왔네. 이거 가망이 보일지도? 좀만 더 기다려볼까? 아니다. 아니야. 삼일구구 시연? 오랜만인데. 좀만 더 기다려볼게요. 자, 아무리 기다려도 안 와서 그냥 삼일구구 할게요. 어우, 진짜. 소리 좀 켜더. 도대체 얼마나 기다려야 돼? 오예! 에이, 저번에 제가 방금 여기 왔을 때는 애, 괴물들이 다 사라져 있어서 뭐지 했는데, 어, 참고로 소리가 많이 크니까, 어, 소리 줄이고 보는 걸 추천하는데, 에, 도망가. 어, 나도 이거 들까? 오, 오, 도망차! 도망차. 휴, 미안하다, 친구요. 오, 잠깐만. 근데 괜찮을까? 오, 안 괜찮았잖아. 잠깐만 살려줘. 안 움직여져. 아, 진짜. 이거 완전 게임 오류. 안 움직여짐. 일단 총 갖고 쟤네들을 없애야 되니까 일단 총 얻으러 엠 구, 엠 구 나인을 얻으러. 엠 구 포였나? 정신 나간. 살려줘. 살려줘. 어어. 제발 글록 있는 데까지만 제발 달려줘. 진짜 비켜 비켜. 휴, 살았당. 오, 예. 버그. 버그 났다. 다시. 휴, 튀어. 반대편으로 튀어.
아, 기다리는 동안 배드워즈 하던 거 죽었네. 망했네. 괜찮아, 새로 구하면 되지. 일단은 다시 총을 얻으러 가야 되는데. 아, 근데 어미는 어디 갔지? 엄마 괴물이 또 있는데. 잠깐, 일단 문은 열어야 돼. 죽어도 문은 열어야 돼. 제발 그냥 사람들하고 같이 다녀야겠다. 지금 사람이 꽤 많거든요, 여기. 어? 잠깐만, 아니 왜 안 움직여? 아, 진짜 죽었어! 시끄러워, 시끄러워! 휴, 내 목소리가 더 시끄러웠나? 소리 좀 줄이자. 주워. 가자. 뭐야. 이거 유아프레스에 넣으면은 깨져서 사라지거든요. 유아프레스실이 여기, 여기. 여긴데 일단 여기에 넣으면은 오, 오, 깨진다, 깨진다. 깨진다. 딱 하면서 와, 없지? 총 먹으러 가자. 총 먹는데 괴물이 있네. 잠깐만, 너가 넘어오면 안 되지. 살려주란 말로 달려왔다. 휴. 하지만 열어버려? 아! 아! 어, 이렇게 까불면 죽습니다. 없지? 총 먹으러 가자, 빨리. 왜? 뭐 있어? 어, 뭐 있네. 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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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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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정신 나간 놈아, 왜 열어? 정신 나갔어? 여기엔 괴물이 있다고. 괴물을 우리 잡아먹는다. 뭐지? 어, 떨어졌다. 이 틈을 타서 나는 탈출하는 거야. 휴, 살았다.
뭐야? 왜 거기 있어, 불길하게. 왜 뒤에 뭐 없- 있어? 어, 안 쫓아오고. 휴, 총 먹으러 가자. 저 설마 저기 안에 숨어서 앞에 사람 발소리가 들리면 괴물이 없다. 아, 없구나 하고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무슨 내가 미끼야? 총. 아, 잘못했다. 아, 이거 총 얻을 때마다 자꾸 버그가 나. 이거 총 버그 났을 때 이 총을 들고 medikit을 같이 들고 medikit을 쓰면 총도 같이 사라져서 다시 총을 얻을 수. <laughs> 광란의 파리를 즐기고 있는 삼일구구. 광란의 파리. 슉 써버리고 광란의 파리를 즐기고 있는 삼일구구 씨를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는, 예, 너네들이 잘 알아봐. 프레디도 있네. 일단 다시 총을 얻으러. 총을 얻어서, 네, 엄마 괴물은 못 죽이거든요, 총으로도. 휴, 됐다, 이번엔. 나왔나? 아니지. 예, 거기 괴물 있어? 괴물 있어? 왜? 없잖아. 에이, 쫄보. 쫄보, 쫄보, 쫄보. 괴물이 있어. 어차피 있어도 나는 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어디 있어? 없잖아. 없잖아. 뭐지? 내가 방금 뭐 본 거 같은데. 아니지? 휴. 쏟아지는 밤을 멈춰! 얼음! 얼음! 멈추라고! 멈춰야지 쏘든지 말든지 하해. 잠깐만. 오, 너가 어그로 끌어줘? 응? 에이, 뭐 괜찮겠지. <laughs> 괜찮을까? 괜찮을까? 재장전. 괜찮지? 예. 뭐 가지마! 뭐야?
야, 왜 안 죽냐, 쟤? 야, 까불다가 죽었대. 뭐야, 야, 부활한 거야? 정신, 야, 야, 날 왜 밀어, 진짜. 진짜, 와. 넌 천벌 받아야 돼. 너 감히 날 밀어? 어? 잠깐만, 저 끝에 보이는 거 설마 엄마는 아니겠지? 설마 엄마게, 엄마 삼일구구는 아니겠지? 아니겠지? 응? 나? 어? 어? 맞는 거 같기도? 맞아? 넘어졌는데? 뭐야? 응? 와, 격리 성공! 어? 어? 안에 있던 사람 죽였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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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우리가 사람을 죽인 건 아닐까? 어? 왜 싸늘한 주검이 돼 있는 거야? 도망쳐! <laughs> 숨 참고 도망쳐. 으. 야, 야, 진짜 뭐야. 야, 안에 아무도 없는 줄 알고 괴물을 격리했더니 안에 있는 애를 잡아먹었어. 어? 차라리 여기에서 살려주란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원하자면 도망쳐. 오, 목 쉬겠다. 어, 그래도 잘 도망쳤으니까 어떻게든 잘 되지 않을까요? 어? 오, 야. 얘, 너가 먼저 가봐. 오야, 얘는 볼 때마다 무섭지. 하, 떨려, 떨려. 뭐야, 뭐야. 어? 와, 와! 와, 와! 뭐야? 어? <laughs> 둥글게, 둥글게, 야! 둥글게, 둥글게. 이 틈을 타서 매직실의 격리. 오, 살았다. 오, 씨, 뭐야! 오, 오! <laughs> 넌 뭐야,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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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사람 살려줘란 말을 멈출 수가. 우와, 진짜 죽어, 나! 문 열면 나 죽어! 어, 죽을 것 같으니까, 문 열면 죽으니까, 어, 한번 문 열고 영상 끝낼까? 그래. 나 장아랑 쌍남자. 도망쳐. 야, 안 죽었어! 야, 나 뭐야? 야, 나 안 죽었어! 야, 진짜 안 죽었어, 나! 피도 안 달았어. 근데 지금 죽을 것 같아. 일단 도망쳐. 저 배신. 어, 그래도 살았으니까 됐겠지. 쟤 근데 원래 총 맞으면 죽는데 안 죽는 걸로 패치됐나? <laughs> 야, 괜찮아? 도망쳐. 일단 여기서 또 한 바퀴를 돌아주고. 죽었나? 오야, 죽였다! 내가 드디어 괴물을 죽였다, 우! 내가 드디어 괴물을 죽였는데 괴물을 죽여서 괴물한테 죽을 뻔했는데 괴물한테 죽일 다, 오, 뭐야, 뭐야. 어, 둘이 행복하게 살아. 어, 방해하진 않을게. 어, 어. 휴, 격리 완료. <laughs> 야, 얘 약간, 그 약간 날라차기 자세 아니야? 오, 뭐야 얘? 쏟아지는, 아, 죽자! 살려줘! Medikit? 응? Medikit 썼죠? 어. 그는 숭고한 희생으로 우리 모두를 살렸습니다. 그를 기억해주세요. 아이고, 그를 기억해주세요. 그는 좋은 곳으로 갔을 겁니다. 아이고. <laughs> 도망쳐. 도망쳐. 괜찮아. 걔는 좋은 곳으로 갔을 거야. 자, 어쨌든 오늘은 <laughs> 오랜만에 삼일구구 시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